아, 치마 입고 싶다.
야, 그럼 오늘도 바지 입고 오려고? 님 뭐 벌점 싸서 태산 만들려 그래? 야, 그냥 치마 입어. 누가 네 다리만 보냐? 아휴, 야, 난 차라리 바지라도 입고 싶다, 야.
말이라고 하냐? 아, 나도 좀 자꾸 말랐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또 덩치는 또 왜 이렇게 큰 거야? 아, 특히 종아리가. 아, 진짜 잘라버리고 싶다, 진짜.
야, 미친, 지금 일곱 시라고.
어? 어, 나갈게, 나갈게.
나 눈 되게 처 보이지 않아? 아, 처져 보이지 않아? 맞지? 아, 모르겠어, 진짜. 야? <laughs> 뭐야? 니 오늘도 체육복이야? 너 학주한테 안 걸렸냐?
응, 괜찮아. 난 이게 편해.
그래, 네가 편하면 됐다, 야.
야, 근데 오늘도 잘하지 않았냐? 오늘 아 오늘도 리신 또 기가 막히게 차지 또. 아 진짜 잘하대.
야, 너 또 기밀 보지?
어, 좋겠다. 진짜 말랐잖아.
야, 좋을 것도 많다, 야. 야, 저딴 거 좋아하지 마. 영아, 그 차라리 나를 좋아해. 나도 말랐잖아? 어?
너랑은 달라.
야, 뭐가 좋냐? 저 꼴통 멸치 새끼 그냥 존나 애새끼 같은데. 저 새끼 존나 폐급이야. 그리고 좀 인성도 개쓰레기인데 문제는 애가 인성이 재활용이 안 돼. 그런 애가 좋아, 너는?
멸치. 돼지보단 낫지. 난 뚱뚱하잖아.
야, 뚱뚱한 게 뭐 어때서 그러냐.
뚱뚱한 건 잘못이야. 게을러서 그래. 결국 다 내가 잘못인 거지.
아 그럼 네가 걔랑 사귀던가. 아 걔 덩치 존나 크잖아.
어휴, 말 존나 심하게 하네 미친놈. 야, 그래도 애 성격은 괜찮잖아. 공부도 잘하고.
아니 그래도 덩치가 너무 커. 다리 봤냐? 아 종아리가 무슨 코끼리 아니야. 아 씨발 엮지 마라 진짜. 난 작은 여자 좋아한다고.
야, 근데 아까 남자애들이란 얘기 들었어?
아, 그거?
좀 이상하더라.
걔네 진짜 미쳤어.
뭔 일이야, 진짜. 오바야, 오바.
어? 진짜 개오바야.
진짜.
그만 좀 처먹어.
야, 저 돼지 새끼 뭐냐?
돼지? 너는 앞으로 말할 때 꿀꿀이라고 해라.
허벅지 위에 건물 세워도 되겠다.
야, 내가 없는 말 했냐? 네가 영희 욕한 거 맞잖아. 애가 얼마나 상처받았겠냐고.
그건 내가 잘못한 게 맞는데. 아니 씨발 네가 무슨 상관인데. 내가 알아서 한다고. 걔 돼지 맞잖아 그래.
아이, 개새끼야. 씨발 새끼야. 야, 뚱뚱한 게 뭐 어때서? 네가 못해줬냐고!
아 씨발 진짜. 야, 나 조태한다고 전해라. 걔 돼지 맞잖아 그리고.
돼지 맞잖아. 돼지. 돼지.
야, 김영 치킨 왔어. 니 좋아하는 교촌.
아, 살 뺀다고! 안 먹어!
야, 나 할 말 있는데.
뭔데?
그 어제 내가 했던 말.
야, 김일. 아, 이 새끼 드림 척도 하네.
아, 그니까. 아, 급식비 왜 내냐 진짜.
야, 아, 급식 안 처먹을 거면 피방 가자니까.
아, 게임이나 하고 하자 그냥.
아, 김일.
이 새끼들 불평 존나 많네. 아, 좀 기다려봐 좀.
이 새끼들 불평 존나 많네. 아휴. 야. 아우, 지랄 진짜. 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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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일! 야, 괜찮냐? 아우, 이 새끼 바 안 참을 때 나 알아봤어. 야, 야!
아니 그 보건실이라도 데려가야 되는 거 아닌가?
아니, 왜 날 쳐다봐? 아니, 나 못 와봐, 미친놈아!
일아! 야, 김일, 빨리 와! 하나, 둘, 셋!